Hey guys! Welcome back to my channel. This is your teacher, Jen. 오늘은 영어 일기 쓰기를 처음 하는 분들을 위한 가이드라인이 되는 준비 영상입니다. 진짜 영어일기쓰기 처음 하는 분들도 할 수 있는 정말 쉬운 영어일기 쓰는 방법. 이 세 가지만 알면 돼요. 누가? 뭐 했는데? 뭐를? 어려운 말로는 문장의 삼형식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. 주어, 동사, 목적어로 구성된 문장 형식을 말합니다. 그런데 이건 몰라도 돼요. 그냥 이렇게만 기억하세요. 주어, 누가, 은는이가. 동사, 무엇하다, 뭐 했는데, 목적어, 을를, 에게, 뭐를. 이렇게 생각하면 가장 쉬워요. 문장으로 보여줄게요. 누가? 내가, I. 뭐 했는데? 먹었어. Eat. 뭐를? 치킨을. Chicken. 그럼 문장으로 이야기하면 I eat chicken. 이런 문장이 돼요. 그럼 여기서 조금 시제를 신경 써서 이미 지난 일이니까 과거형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I ate chicken 이렇게 써주면 돼요. 조금 더 연습해 볼게요. 누가? 그 남자애가 he. 뭐 했어? 만들었어. Made. 뭐를? 책상을. A desk. 그럼 완벽한 문장으로는 He made a desk. 이런 문장이 되는 거예요. 누가? 걔네가. They. 뭐 했어? 원했어. Wanted. 뭐를? 닌텐도를. 닌텐도. They wanted Nintendo. 이런 문장이 되는 거예요. 혹시 이 과거형 바꾸기가 너무 어렵다면 처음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. 문장 쓰기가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 신경 써도 괜찮아요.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시작해보는 거예요. 누가 뭐 했는데? 부터 시작해보면 돼요. 자, 이제 영어일기 써봅시다. 오늘, today, 누가? 내가, I, 뭐 했는데? 갔어, went. Today, I went to school. I met my friends. We played soccer. We studied English together.
I had a good time. Today, I went to school. I met my friends. We played soccer. We studied English together. I had a good time. 누가? 뭐 했는데? 이 두 가지 질문만 기억하면 처음으로 영어 일기 쓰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문장 쓰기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 써나가면서 어휘력을 더 넓히고 차근차근 문장을 더 길게 만드는 연습도 저랑 같이 해봐요. 영어 일기 쓰기가 더 이상 어렵지 않게 느껴질 거예요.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쉬운 영어 일기를 한번 써보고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 우리 에이블 학생들은 숙제로 만나게 될 거예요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 today's video. Bye bye!